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하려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과 반대로 보호하려는 미국의 대도시들이 충돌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 k b t v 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지난 13일 CBS와 가진 인터뷰. 당선된 뒤 처음으로 가는 인터뷰인 만큼 그 내용에 모든 관심이 쏠렸는데 그 여파가 상당합니다. 이날 트럼프 대통령은 그간 선거 운동을 하며 언급해 온 바와 같이 범죄와 관련된 불법 체류자를 취임 즉시 추방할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We have a lot of these people. Probably 2 million, it could even be 3 million. We're getting them out of our country or we're going to incarcerate. 예, 트럼프 인수위에서 일하고 있는 유트 긴그리치전 하원 의장 역시 범죄 관련 불법 체류자를 우선 추방할 것이라고 밝혀 이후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어도 색출 작전이 펼쳐지거나 비자 발급, 합법 이민 제도에까지 변화가 생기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들끓고 있습니다. 이에 대도시 시장과 주지사들이 입장을 발표하고 나섰습니다. 우선, the city continues will provide services and your ability to access those services will always be there they will not waver or change because of administration they may change but our values do not this is a city of inclusion 뿐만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시장도 생츄어리 시티, 즉 불체자 보호 도시를 유지해 나갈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Been, refuge, 불체자 보호 도시는 지난 1979년 당시 l a 경찰 국장이었던 데릴 게이츠가 특별 명령 40조에 서명하면서 생겨났습니다. 이 특별 명령은 경관들이 체류 신분만을 이유로 체포하지 못한다는 것으로, 이후 LA를 넘어서 워싱턴DC와 뉴욕, 펠라델피아와 샌프란시스코, 샌디에이고 볼티모어 등미 전역 32개 주, 200여 개의 도시들이 불체자 보호 도시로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당선인은 선거 유세 당시부터 이 불체자 보호도시를 없앨 것이라는 공약을 내걸었고 불법 체류자를 보호하는 도시에는 연방정부의 예산 지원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말해와 트럼프 당선인과 대도시의 충돌은 한동안 사그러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KBTV 윤날입니다.